어, 다른 데는 후유증은 없는데요. 기억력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요. 이렇게 물건을 어디다 뒀는지 자꾸 잊어버리고 잘 못 찾을 때도 많고요. 어, 잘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혹시 치매가 오는 건 아닌가 좀 걱정이 될 때가 있어요.
뇌경색 후유증으로 반신마비, 또 언어장애 그런 걸 들어봤거든요. 근데 치매가 올 수 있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.
네, 치매도 올 수 있습니다. 네. 뇌경색, 뇌출혈 같은 뇌혈관 질환에 의해서 혈액 공급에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혈관성 치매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. 왼쪽이 정상 뇌, 오른쪽이 혈관성 치매 뇌의 엠알아이 사진입니다. 오른쪽 혈관성 치매 뇌를 보면 좀 하얗게 변해 있죠. 뇌졸중으로 인해 뇌세포로 혈액 공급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뇌세포가 말라 들어가서 이런 변화가 생긴 건데요. 혈관성 치매는 뇌졸중 외에도 뇌의 실핏줄이라고 할 수 있는 모세혈관들이 점진적으로 좁아지거나 막히면서 서서히 발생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따라서 김선미 씨처럼 고위험군이라면 꾸준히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.
사실 우리 남편이 이 혈관 때문에 고비를 넘긴 적이 있거든요. 한 구 년쯤 된 것 같아요. 답답하다고 자꾸 체한 것 같다, 뭐 한 것 같다, 자꾸 가슴이 답답하다고. 근데 우리 남편은 워낙에 종합병원이어가지고 어디 아프다 그러면 제가 짜증부터 냈었어요. 또 어디 아프다 그러냐고 하면서 소화제 틱 던져주면서 이거 먹고 자!
아, 너무 아프니까. 예.
그랬어요. 그랬는데 그 다음 날도 이 사람이 자꾸 갑갑하다서 병원에 갔거든요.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저 혼났어요. 당신 어젯밤에 과부될 뻔했다고. 심근경색이라고. 그래서 스텐트 두 개 받고 이 년 전에 또 하나, 또 한 군데가 또 막혀가고 있다고. 그래서 세 개.
아우, 큰일 날 뻔하셨네.
나 과부될 뻔했어.
네, 네.
왜 혈관이 막혀서 쓰러질 때까지 왜 알 수가 없죠? 그냥 소화불량 같아요.
네, 혈관은 약 칠십 퍼센트가 막힐 때까지도 특별한 증상을 못 느끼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. 제가 그 이유를 모형으로 설명해 드릴게요. 이 앞에 있는 붉은색 플라스틱 관을 혈관이라고 가정하고 이 붉은 액체를 혈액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혈관 속에 혈액이 어떻게 흐르는지 한번 볼까요?
어, 막힘없이 줄줄 나오네요, 현재는.
아, 그렇군요.
네.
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지?
자, 그럼 이번에는 혈액을 흘려보낸 이 혈관의 내부 상태는 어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
내부?
아우, 뭐야.
어머, 어머. 뭐야? 어, 이상한 이물질이 꽉 찼어.
어, 꽉 찼네, 뭐가.
이 노란색 부분을 지방 덩어리와 불순물로 보시면 되는데요. 아까 겉으로는 별로 티가 나지 않았죠?
네.
네. 실제 우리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혈관이 점점 막혀가더라도 남은 공간으로 혈액이 흐르기 때문에 문제를 미리 알아채기가 힘든 거죠.
아, 저렇게 혈관이 두꺼워지고 막히는 건 왜 그래요?
네, 제가 먼저 답변을 드리기 전에 김선미 씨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. 혹시 뇌경색 이전에 진단받은 기저질환은 없으셨나요?
병원에 갔는데 염증 수치가 높고 당뇨 고지혈증이 전 단계라고 하더라고요.
아, 네, 그러셨군요. 실제 심뇌혈관 질환은 혈관 속 염증에 의해서 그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염증이 생긴 혈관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으로 협심증이나 심근경색, 뇌졸중 등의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거죠.
야, 이게 그 혈관 속의 염증이 몸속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이 공격을 하는 게 이게 문제네요.
네, 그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는 혈관 속 염증은 알고 보면 작은 염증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는데요. 실제로 혈관 건강에 영향을 주는 대표적인 염증성 질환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약 칠십 퍼센트가 앓고 있다는 이 질환은 과연 뭘까요?
관절염.
관절염. 당뇨. 네.
어. 또, 어, 치매 많고.
네, 이 중에 정답이 있는데요. 바로 관절염입니다. 그 나이 들면 당연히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방치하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. 그러다 혈관 건강까지 망칠 수 있다는 거죠.
아니, 관절염인데 왜 뼈가 혈관과 문제가 있어요?
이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은 무릎의 통증으로 인해서 활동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하체의 근육이 감소하게 됩니다. 그런데 우리 몸 구석구석을 돌고 다리로 내려온 혈액은 이 종아리와 허벅지 근육의 펌프 작용의 도움을 받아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가게 되거든요. 이 관절염 환자는 근육이 감소해서 이런 펌프 작용이 약해지니까 심장으로 향하는 혈류가 정체되기 쉬운데요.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혈전이 생기거나 혈관에 염증이 쌓이기 쉬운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. 실제 관절염을 진단받은 지 구 년에서 십일 년 정도 지난 사람이 관절염이 없는 사람에 비해서 심장병으로 사망할 위험이 증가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.
아니, 저기, 저기 계신 두 분은 뭐 얘기가 그렇게 많으세요? 김선미 씨도 혹시 무릎이 안 좋았던 거 아니세요?
네, 맞아요.
어.
제가 사십 대부터 관절염이 왔는데요. 막 온몸이 다 관절이 아팠거든요. 워낙 젊었으니까 그냥 낫겠거니 싶어서 저기 그냥 방치를 했거든요. 지금 얘기를 듣고 보니까요. 듣고 보니까 어, 관절염을 방치해서 어, 염증이 생긴 것 같아요.
어, 저도 깜짝 놀란 게 저희 남편이 심근경색으로 쓰러지기 전에 사실은 심각한 통풍, 퇴행성 관절염 환자였어요.
그래서 심근경색이 왔나 모르겠네.
네, 그렇습니다. 통풍과 퇴행성 관절염 모두 만성 염증을 유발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혈관에 악영향을 줬을 수 있습니다.
아, 그렇구나.
반대로 평소 고지혈증처럼 혈관 염증을 유발하는 위험 인자들을 갖고 있는 분들 또한 관절염에 취약할 수 있는데요. 혈관은 관절에 필요한 영양소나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관절에 생긴 노폐물을 제거하는 역할도 하는데요. 혈관에 문제가 생긴다면 관절에 필요한 영양소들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고 노폐물들이 쌓여서 관절염을 유발할 수 있는 거죠.
실제로 콜레스테롤이 관절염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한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. 콜레스테롤이 높은 음식을 먹은 쥐는 퇴행성 관절염이 악화된 반면 콜레스테롤 유입을 차단한 쥐는 퇴행성 관절염이 완화되었다고 합니다.
평소 그 몸속에 염증이 생기지 않게 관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뭐 방법 같은 거 없을까요?
평소에 무의식적으로 하는 습관 역시 우리 몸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 나도 모르게 염증을 유발하는 의외의 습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여기서 일 라운드 퀴즈 나갑니다. 화면을 함께 봐주시죠. 다음 중 우리 몸에 염증을 유발하는 습관은 무엇일까요? 일. 이갈이를 하는 습관. 이. 알람을 여러 번 맞추는 습관. 삼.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있는 습관.
저는 삼 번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있는 습관.
네, 왜요?
시, 심장에 혈액순환이 안 돼갖고 음, 그런 것 같아요.
자세가 반듯하지 않으니까.
네, 네.
네. 또 다른 답을.
어, 이갈이.
이갈이.
이 이를 예, 갈 때 이 주변에 이렇게 부, 부딪혀서 네, 염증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
아, 잇몸. 네, 그렇군요. 과연 이 중에 정답이 있을지 정답을 공개해 주시죠.
네, 정답은 일 번.
일 번?
오.
네.
이갈이요?
네, 그리고 이 번, 삼 번 모두 다입니다.
모두 다예요?
아, 모두 다요?
네. 네.
그럼 모두 다 맞는 거예요?
네.
어, 근데 일 번은 아닌 것 같아요.
아마 많은 분들이 저 셋 중에 하나 이상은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. 먼저 첫 번째, 이갈이가 반복되면 이 턱관절에 무리를 주게 되고요. 그로 인해서 치아나 잇몸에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생긴 염증은 혈관을 통해서 전신을 타고 돌아다니는데요. 심각할 경우 당연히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동맥 내 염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.
예. 근데 알람? 예.
아니 알람은 나도 맞춰놓지. 근데 그게 왜 알람이 무슨 상관이야, 그치?
그럼 그 알람은 무슨 상관이에요, 진짜.
알람은 아무 상관.
네, 이 잦은 알람으로 잠에서 깼다가 다시 잠드는 패턴이 반복되면 우리 몸은 잠이 완전히 깨지 못한 수면 관성 상태가 되는데요. 이 상태가 지속되면 깊은 잠을 못 자고 오히려 피로만 누적되겠죠. 결국 피로 누적으로 면역력은 떨어지고 각종 염증이 발생하기 쉬운 상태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뿐만 아니라 자나깨나 자식 걱정에 사소한 일에도 걱정이 돼서 잠 못 이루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. 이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 역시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수면에 문제가 생겼을 때 염증에 반응해서 증가하는 물질인 염증 표지 단백질이 증가했다고 합니다.
그리고 자세 역시 염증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. 구부정한 자세가 반복되면 척추 변형으로 인해서 가슴 근육은 좀 수축하고 목과 등 근육은 이완되는데요. 이때 비정상적으로 느슨해진 곳에는 체지방이 축적되기가 쉽습니다. 지방은 곧 염증을 분비하는 창고나 다름없거든요. 결국 구부정한 자세가 내 몸의 순환을 전반적으로 방해해서 만성적인 염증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.